내 유통기한은 축복이야. 와, 이건 와, 와. 너무 깜짝 놀. 와, 이건 좀 너무 멋진데 그럼 훌륭하네요. <laughs>
형님 다음 노래는 화지의 이르바나. 이르바나.
음.
형, 이 노래 어떻게 들으셨어요?
깜짝 놀랐어. 너무 처- 너무 철학적인데? 어, 내가 이걸 감당할 수 있나 이 가사를 내가? <laughs> 일단 제목부터 오, 이 참 철학적이네.
근데 네.
음,
이 앨범이 이천십육 년도, 그럼 그러면 십칠 년도인가? 한국 대중음악상에서 네, 베스트 힙합 뭐 앨범 뭐 이런 걸로 선정된 앨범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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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도 궁금한데 보통 여, 열반이 널반하잖아요.
음.
왜 N이 빠졌을까요?
그러니까 왜 빠졌을까요? 그러니까 사실 아, 훅이라고 해야 되나? 코러스라고 해야 되나? 하여간 이, 이 부분에서 이제 내 일바나 이렇게 하는데 사실 그게 열반처럼 들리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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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들리긴 들리는데 분명히 열반을 표기하는 영어는 니르바나, 너바나일 텐데 이게 왜 N을 뺐을까를 고민을 했어요, 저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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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열반의 반대말은 생사거든요.
아, 어,
윤회, 그러니까 생사가 반복되는 윤회가 사실은 불교에서는 열반의 반대말이에요.
음,
열반으로 가면 더 이상 생사 윤회를 겉, 이 반복하지 않아요.
음, 음, 음. 그게 어떤 궁극의 그 궁극의 경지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데 N을 뺐다, 부족한 열반을 만들었다, 이건 뭘까?
음,
이걸 고민을 좀 했는데 저는 이제 이 가사의 내용으로 보면 정말 우리가 말하는 불교에서의 어떤 열반에 이르기 위한 그런 노래가 아니에요.
네, 네, 네. 어, 네네.
예, 이, 이 삶을 긍정하기 위한 노래라고 하는 거고, 그리고 윤회 속에서 생사를 반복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어쩌면 불교, 불교 입장에서 보면 인간인 거죠.
음,
인간의 어떤 한계, 예, 인간의 업보의 한계일 테죠.
음, 네,
근데 이제 그 업보를 벗어나면 이제 열반인데, 그런데 이상하게 이제 만약에 불교적 시각을 여기다 이 가사에 댄다면 그 업보를 긍정하는 거야.
네, 네. 음,
그리고 나는 내, 내가 내 삶이 곧 끝날 거라고 하는 것도 알고, 내가 고작 그 생사윤회를 반복하는 정말 작은 점에 불과하다는 것도, 존재에 불과하다는 것도 알고, 그, 그 한계를 안다라고 하는 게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네.
이, 이 한계를 알면서 삶을 긍정해 이, 이 모순들이 어, 일으키는 어떤 굉장한 뭐라고 할까요? 힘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약간 철학자의 태도인데요, 이거는?
네. 약간, 예.
음,
그래서, 야, 이거 뭐지? <laughs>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조금 위에서부터 보면 할머니 말씀이 굉장히 일단 철학적이야.
네. 네.
눈 감았다 뜨니까 여기야. 너도 곧 그럴걸? 아우, 이 말 들으면 되게 약오를 것 같아. <laughs> 약오를 것 같은데 이거를 확 비틀어가지고 제가 느끼기에는 예, 이걸 비틀어가지고 후회란 왜 그랬지?
네. 네.
보다는 그럴걸 이렇게 돼 있는데 내가 후회하는 게 아 그때 왜 그랬지?
음. 음.
그때 왜 그랬지? 이런 게 아니라 그럴걸?
음.
이렇게 갔을 때 저는 이거를 이제 할머니 말은 그대로 두고 요 그럴 걸 가져와서 나한테서 이 후회 속에 넣어놓고 확 비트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럴 거리라고 하는 게 이미 예정되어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어떤 가정되어 있고 예정되어 있고 어 뭐 어떻게 해도 너는 그럴 거야 라고 하는 어떤 운명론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러면서 그, 그 운명에 처한 사람 혹은 가정이나 예정에 처한 사람은 어떻게 해도 그럴 것이기 때문에 나는 포기하고 어, 그냥 살아도 돼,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음. 음. 음.
이런 삶의 태도가 예전에 테넷이라고 하는 그 영화에 보니까 그 다 시간이 막 겹치니까 예정돼 있잖아요.
네. 네.
내가 어떻게 죽을지도 예정돼 있고 어차피 나는 죽을 거야 라고 예정돼 있는데, 거기서 굉장히 인상적인 말이 있는데 정확하게는 기억나지 않지만 일어날 일은 일어날 거지만 그 안에서 어떻게 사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뉘앙스의 대사를 들은 적이 있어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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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음. 음.
인간은 어차피 생사윤회를 해.
음.
그럼 나는 아무렇게, 아무렇게나 살아도 돼? 어차피 또 생은 시작되고 또 죽음은 시작되고 열반에 이르는 것은 어렵고, 그렇더라도 내가 그러면 아무렇게나 이 생을 아무렇게나 살아도 돼?
음.
이건 아니잖아요. 그쵸?
음.
그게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한계들을 긍정하는 게 너무, 저는 너무 좋았어요.
네, 네.
나는 고작 인간, 작고도 작아.
음.
네? 그죠? 그리고 내가 경험을 다 해, 해봤지만 아직도 볼 것도 많고, 그쵸? 내가 본 건 아직 빵 프로, 빵 프로까지는 아니겠죠?
음.
설마. 그렇지만 어, 어쩐 이 한계들을 내가 인간으로서 가지고 있는, 내가 고작 인간이라고 하는 이 한계를 긍정하는 것에서부터 이 노래는 시작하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래서 날 때부터 우리 마음의 한켠에 빈 구멍 이유라도 알고 갈 거고, 이건 굉장히 허무주의적인데, 그죠?
음, 음, 음.
인간의 어떤 채워지지 않는 어떤 존재의 공허함 뭐 이런 것일 텐데, 그게 종교나 사람으로 채울 수 없다고 안 이상 어, 난 딴 거 팔 평온을 마련해. 내 유통기한은 축복이야. 와, 이건 어떻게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지? 내 유통기한은 축복이야. 물론 유통기한이라고 하는 게 <laughs> 좀 세속적인 의미겠지만.
그러니까 이게 유한성을 진짜 인정하는 발언이잖아요.
네. 네.
인간의 어떤 한계라는 걸.
네. 예.
그러니까 신이 인간을 그 시기하는 이유가 유한성 때문에 시기한데 그런 얘기도 들은 것 같아요. 예전.
어, 어.
네. 한 번밖에 없는 그런 존재.
그렇죠. 그러니까 그 다음 구절이 더 중요해.
음, 그러니까요.
현재의 나를 살게 해. 와, 현재에 산대.
이게
음. 이런, 음, 그래서 내 줌과 시야, 지금은 좀 뒤야, 어디 있나를 알게 해. 어디 있나를 알게 해도 굉장히 중요한 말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죠. 내가 내, 내 유한성을 긍정하고 내가 현재에 집중하고 그 현재에 집중함으로써 내가 어디 서 있는지를 알게 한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뭐 그래, 쉽게 온 만큼 쉽게 가고 영원할 수 없어. 그래, 다 좋아.
음,
난 온 우주의 작은 점 전부 컨트롤할 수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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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난 인간인데 뭐. 어? 내가 열반에 든 것도 아니고 생과 사의 윤회를 반복하는 인간인데.
음,
그런데 최대한 채우다 지금은 여백.
음.
그걸 필수라고 얘기하고, 어, 내 십육의 끝 정도에 돌아보면 뿌옇더라도 작품이 서면 돼. 십육이 뭘까요? 저는 십육이 그냥 조금 쉽게 말하면 청춘 아닐까요?
그러게요.
청춘.
아, 이팔 청춘.
예, 본래 십육이 청춘의 그 나이잖아요. 청춘을 대변하는 숫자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예, 어쨌든 그, 그래서 내가 영원하다라고 하는 것은 작품,
그러게요. 음, 음, 음,
내가 나는 유한하지만 어, 작품은 어쨌든 남을 거 아니에요.
음, 음. 네.
내, 내가 죽은 후에도. 그래서 나는 현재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거고, 이 현재 한계를 긍정하면서 어쨌든 현재라고 하는 것에 집중한다고 하는 게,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우리 현재라고, 현재에 집중할 수 없잖아요. 미래를 위해서 늘 뭔가를 해야 되고, 근데 거기에서 진짜 그 어떤 삶의 여백을 이 현재에 둘 수가 없어.
네, 네. 네, 네. 음,
그런 삶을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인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러면서 이제 이 그, 이 pre-chorus라고 되어 있네요. 이 부분에 가면 난 이 순간 속에 살고 그걸 너랑 나눌게.
음.
와, 너무 깜짝 놀랐어. 순간이라고 하는 것은 현재와 생각해보면 순식간에 지나가는 거고, 사실은 그 순간을 영원한 것으로 만드는 게 문학일 수 있어요.
네, 네. 음, 음, 음.
시일 수 있고 어쩌면 이런 노래일 수 있죠.
노래. 네.
네.
그, 그 순간 속에 산다라고 하는 것을 혹은 그 순간 속에서 너랑 나눈다라고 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음, 사람은 굉장히 훌륭한 사람 같아요. 제 입장에서 보면.
<laughs>
예. 왜냐하면 아무도 현재와 순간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거는, 그거는 사실 지나가 버리고 곧, 곧 지나가 버리고 늘 미래를 위해서 난 뭘 해야 돼, 뭘 해야 돼, 뭘 해야 돼 이렇게만 생각하면서 우리가 흔히 살고 있고, 그래서 지금 현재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삶에서 하나도 중요하지 않은 처지가 되어버렸잖아요.
네. 음, 음, 음,
음. 그리고 솔직하게 나도 없어. 너랑 별반 다를 게. 나도 사람, 사람, 사람. 그죠? 나는 사람이고 아까 나는 고작 인간에 불과해.
네.
근데 또 여기서 중요한 게 나와. 문제 많아, 많아, 많아. 많지만 이게 다가 아닐 거라는 맹신 하나 갖고 있어. 와, 이건 정말 훌륭한 것 같아요.
훌륭한 철학적 태도.
예. 어, 니체 얘기 좀 해봐요.
근데 이제 니체 보면 이제 아니 잠깐만.
네.
아, 그 내, 네 운명을 사랑하라 아모르 파티가 니체 그러니까 이런 이런 태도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아모르 파티. 예.
그 왜 흔히 우리가 뭐 초, 초인으로 알고 있는 위버멘시라는 개념이 있잖아요.
예. 음, 음. 예. 네, 네, 네.
근데 그 개념도 마찬가지로 현재라는 유한성 안에서 자기 극복 또는 자기 초월의 과정을 삶으로 보여주는 어떤 그런 인간 형태거든요.
네. 음. 예. 음. 그쵸.
그게 어떤 뭐 물리적인 뭐 초인이 된다거나 슈퍼맨이 된다거나 이게 아니라 이런 한계들을 계속 끌어안고 그거를 긍정하면서 사는 어떤 인간을 이제 니체가 위버멘시라고 불렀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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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죠. 위버맨시가 이 세계를 벗어나자는 얘기는 아니잖아요.
네, 이 이르바나의 화지가 <laughs> 위버멘시인데요.
그니까 그런 것 같아요.
약간 네,
예. 그래서 그런데 이게 다 아닐 거라고 하는, 그러니까 내가 고작 인간에 불과하고 너랑 별반 다를 게 없는 사람에 불과하지만 이것만이 나, 나, 내가 다 아닐 거라고 생각하고 그런 맹신을 가지고 살아.
그렇죠. 음, 음,
이거를 극복하고 이것을 넘어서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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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너머에 또, 또 존재할 수 있, 있다라고 나는 생각하는 거지.
음, 음, 네.
이게 굉장히 어, 심오한 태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노래가 끝에 갑자기 끝나잖아요.
응.
약간 그것도 이 현실의 유한성, 찰나 이거 이런 걸 의도한 그런 엔딩 같기도 하고.
네네네네. 음. 어. 오, 오, 그렇게까지 의도를 했어요?
아니 노래를 정상적으로 이렇게 만들다고 생각을 하면 그렇게는 안 끝내거든요.
어, 어. 그러니까요.
네, 그렇게 확 끝난 거는 예, 그걸 그대로 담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건 너무 멋진데, 그럼. 어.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그 이제 뭐 이것을 시로만, 시 만약에 시라고 하면 시도 형식이 그냥 형식적인 것만 아니거든요.
네네.
그것이 의미와 또 어떤 주제와 연결되면서 그 형식이 이제 작용을 하게 되거든요.
음, 네.
만약에 그렇다라고 하면 굉장히 좋은 형식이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제 verse two로 넘어가 보면 음, 똑같은 시대를 살아도 그 이해도는 되게 다를 거야.
음, 음.
아, 이것도 제가 지난번에 했던 얘기와 맥락이 통하네요.
네.
예. 그리고 내가 원하는 건 돈보다 돈으로 사는 내 시간. 야, 이것도. 그러니까 내가 현재에 집중하기 위해서 난 시간이 필요한데 내가 돈을 원하는 게 아니라 나는 시간을 원해 라고 하는 거.
그렇죠. 음,
그게 웬- 굉장히 중요한 지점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여기서 전 세대를 까네요.
음, <laughs> 음,
반사회, 반문화, 반과학, 비트닉은 아니야. 어? 비트닉은 우리가 지난번에 얘기했던 비트세대죠. 예.
네.
걔네 같은 때 지난 소품, 그죠?
<laughs>
우리 숨을 축내는, 우리를 묶는 굴레들. 그러니까 과거의 어떤 그 굴레 속에서 난 살아가지 않겠다.
음, 음,
그리고 나는 오늘의 축배를 들 거야. 어, 어차피 죽으면 끝나는데 나는 오, 지금 여기서 이 순간에 집중하면서 이 현재에 집중하면서 오늘의 축배를 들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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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예. 그리고 여기에 거시에 기대면 근시의 미래, 걱정 따위는 할 필요 없음이 확실해지네.
야, 이거 거시에 기대면 근시의 미래 이런 거는 참 <laughs>
왜? 훌륭하네요. <laughs> 훌륭하네요.
뭐지 이게?
예. 그러니까 앞에도 세계관이라는 말이 나왔지만 난 세계 안에서 사고할 거야.
네. 음,
이, 이, 이 가까운 미래 따위, 이 그 가까운 미래의 어떤 이해관계 따위는 난 생각하고 싶지 않아.
음,
이런 의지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죄다 입을 모아 이건 말세다.
음, 음, 음.
아, 이런 말이 나오는데 이게 사실 굉장히 허무주의의 대표인 거 아니에요.
그렇죠.
세상 망했어.
음,
근데 망했어. 그 다음 뭐 어떡할 건데? 음, 아까 니체 얘기 나왔지만 이게 이 니체, 니체도 허무주의가 있잖아요. 근데 굉장히 능동적인 어떤 허무주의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어쨌든 그 능동적인 허무주의가 이 화지의 가사 속에서는 현재를 향해 있고 현재에 대한 어떤 삶의 긍정으로 향해 있는, 그래서 난 그저 통계이길 거부하고 진짜 사람으로 살게.
네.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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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이거 너무 멋지다. 나 이렇게 감동하면서 너무 이 감정을 <laughs> 이입하면서 노래가 살.
음. 아니 그 위에 verse도 뭐 사람 목숨이 숫자고 다 자기 수식을 찾았으면 이것도 되게 멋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각자의 수식, 각자의 정체성, 각자의 삶의 방식을 찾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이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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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예. 그냥 내가 통계의 어떤 일부로 이렇게 환원되는 것을 난 바라지 않아.
네,
수렴되는 것을 바라지 않아.
네, 네.
진짜 멋있네요. 근데 우리가 삶의, 삶의 긍정, 우리가 지난번에도 위로의 어떤 이데올로기 같은 걸 얘기를 했지만 삶의 긍정이라고 하는 게 그냥 어떤 어, 피상적인 어떤 의미에서의 삶의 긍정, 아니면 굉장히 허위의식에 둘러싸인 삶의 긍정, 이게 아니라 화지의 가사 속에서는 일단 내가 유한하다는 것을 인지하고 그것을 어, 어떤 넘어서고자 하는 의지들을 드러내면서 네, 그래서 이 현재, 이 현재의 어떤 삶, 삶이라고 하는 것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이야기하고 이, 어, 그, 어, 현재에 집중하고 삶에 집중하고, 그러니까 니르바나 같은 건 꿈, 꿈꾸는 것이 아니라 니르마, 니르바나에 다가가진 못하지만 나는 이 삶에서 어떤 그, 그 애니 빠진 이르바나 같은 그런 삶을 나는 꾸려갈 거야, 어, 라고 하는, 니르바나 하면 그건 불가능할 수도 있지만 이르바나 하면 가능성 안으로 이렇게 가져올 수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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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도 너무 멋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야, 이게 뭐 참 훌륭하네요. 훌륭하네. 저는 뭐 이렇게 노래가 이렇게 어떤 철학적인 얘기들을 가지고 오, 있을 줄 몰랐어요, 사실.
지금까지 봤던 힙합 가사의 결과는 좀 다른. 네.
예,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런 사유들을 사실은 뭐 시도 마찬가지지만 노래로 풀어내기는 굉장히 어렵죠.
음. 네. 굉장히 힘들죠.
그래, 관념으로 빠지면 진짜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렇죠.
그건 피상적이 되는 거죠.
그러, 그러니까요.
관념과 추상으로 빠지면.
네.
그런데 굉장히 어떤 삶의 세목들과 할머니 얘기부터 너무 인상적이어서 삶의 세목들과 연결지으면서 자신의 어떤 삶의 태도들을 드러낸다고 하는 게 굉장히 어, 쉬운 일이 아닌데 그걸 해내고 있다라고 하는 게 멋있네요.
음. 음, 네네. 음. 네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떤 추상적인 어떤 구호 같은 걸로 어떤 강력한 에너지나 반향을 줄 수는 있잖아요. 근데 이게 사유와 감정을 섞어서 비트에 섞어서 이런 철학적인 사- 생각들을 힙합 음악이 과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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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걸 해내는 그런 아티스트들이 있구나 이런 게 굉장히 시- 신선했습니다.
그리고 잘 보면 추상적인 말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네네네 네.
어, 굉장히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고 있고 자기 삶의 어떤 그 구체성들과 연결지으면서 그런 얘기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게 어, 대단하네요.
네네네. 음. 근데 저도 사실 이, 그 댓글에서 추천을 많이 해주신 그런 아티스트라서 한번 찾아봐야지 찾아봐야지 하다가 들었는데 좋더, 좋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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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르바나가 제 해석이 틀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본래 화지가 의도한 것과는 다를 수 있지만, 근데 그 제 맘이죠.
네네네.
<laughs> 원래 향수자들은 자기 멋대로 해석할 권리가 있는 거예요.
네. 네네. 아, 어쨌든 참 가사처럼 매 순간 매초 우리가 화지의 이르바나에 만취해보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